할렐루야, 우리 왕 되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신령한 보호하심이 우리 삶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때에 따라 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들이 우리를 충만하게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함께 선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십일월 구일 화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에스겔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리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에돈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므낫세의 몫이요 므낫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의 몫이요 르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이만 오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넓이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댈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몫을 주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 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새 땅의 경계와 분배의 범위 및 방법 규정을 보도하고 있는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에 이어 열두 지파별 땅과 성전과 부소 땅 등의 지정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절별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일곱 지파의 몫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 북쪽 끝에서 시작해 단 지파에서 유다 지파까지 일곱 지파에게 각자 합당한 몫을 정해 주십니다. 그동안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해 오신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땅의 회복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아직 바벨론의 포로로 있지만 하나님의 훈련이 끝날 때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땅을 몫으로 받을 것입니다. 땅의 몫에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에 참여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을 땅은 하나님의 약속이 입혀졌기에 이 세상의 어떤 땅과도 비교되지 않는 구별된 곳입니다. 우리의 삶도 세상 사람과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으로 합당한 몫을 받았다고 믿는 성도는 이미 거룩한 영생의 몫을 가진 자입니다. 팔 절부터 구 절까지는 성소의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일곱 지파에게 땅의 몫을 정해주신 하나님이 나머지 다섯 지파의 몫을 정하시기 전에 성소로 삼아 예물로 드릴 땅을 지정해 주십니다. 이렇게 성소의 땅을 정하신 후에 남쪽을 향해 차례대로 나머지 다섯 지파의 몫을 정해 주십니다.
이것은 내일 본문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소의 땅은 이스라엘 온 땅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북쪽의 일곱 지파, 남쪽의 다섯 지파는 성소의 땅을 에워싸고 그 땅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성소의 땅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온 백성이 자신들의 삶의 기준과 중심으로 삼는 곳이 됩니다. 우리에게도 무엇보다 마음의 중심에 두어야 할 성전이 있습니다. 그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내 삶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땅에 대한 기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배를 담당하는 제사장과 성소를 섬기는 레위인의 땅은 성소의 땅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성소에서 드리는 예배와 그 관련 임무에 전념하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땅을 성소의 땅과 붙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온갖 삶을 성소에서 해결하고 살아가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생업을 위한 땅의 몫을 따로 받지 않지만 성소의 예물 중에서 필요한 물건을 받았습니다. 성소의 땅과 이어져 있는 그들의 땅은 결코 거래되거나 교환될 수 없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을 이런 땅에서 살게 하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와 성전 봉사를 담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활은 백성의 귀한 섬김을 필요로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저는 십 절과 십일 절을 한 번 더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땅 중 성소부지가 포함된 남쪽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리라고 명하고 계세요. 즉 거룩한 땅의 남쪽 땅 중 성소 부지를 제외한 나머지 땅이 제사장의 북깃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레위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된 자들이기 때문에 따로 기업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을 음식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이 바치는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북깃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제사장들에게 성소 부지가 있던 거룩한 땅의 남쪽 땅을 또한 그들의 북깃으로 주어 거주지로 삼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은 모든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즉 이 땅은 사독 가문 출신의 제사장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들에게 돌릴지어다. 여기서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이랑 정확하게 번역하면 거룩히 구별된 제사장들, 곧 사독의 자손입니다. 곧 사독 자손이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이었던 것입니다. 왕정시대에 이스라엘에는 아론의 자손 중 두 가문, 곧 이다말의 자손인 아비아달 제사장 가문과 엘리아살 자손이 사독 제사장 가문이 제사장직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 두 가문의 제사장들 가운데 오직 사독 가문의 제사장들에게만 거룩한 땅의 남쪽 분깃을 주라고 명하시는 것이에요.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즉 사독 자손에게 거룩한 땅의 남쪽을 주신 것은 그들이 직분을 지키며 충성을 다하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레위 사람은 일반 레위인을 가리키지 않고 사독 자손 제사장을 제외한 다른 제사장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이 타락할 때 백성들과 함께 타락하여 그릇된 길로 갈 뿐만 아니라 앞장서서 백성들을 더욱 그릇된 길로 인도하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사장 직분을 박탈하여 일반 레위인과 같이 만드시고 오직 직분을 지키며 당신께 충성을 다한 사독 자손 제사장들에게 단독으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도록 하신 것은 물론 그들에게만 거룩한 땅의 남쪽을 차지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마도 다른 제사장들은 일반 레위인들과 같이 되었으므로 레위인의 지계에서 거주지를 할당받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 그 여부에 따라 하나님으로부터 상반된 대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을 지키며 충성하는 자를 결코 잊지 않으시며 반드시 기억하사 그에 합당한 상급을 베푸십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든 하늘에서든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합당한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직분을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배신하며 불충성한 자들에 대해서는 그 직분을 빼앗는 것은 물론 그들의 몫도 돌아갈 분깃까지도 빼앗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한 달란트, 다섯 달란트, 열 달란트 비유에서도 우리가 충분하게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은사, 직분, 그것을 분별하고 충성되이 행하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사독 자손 제사장들은 영원하고 온전한 예배, 하나님의 의의 통치가 구현될 새 땅의 중심인 새 성전에서 과거 아비아달 자손 제사장들과 함께 나누었던 직분과 북깃을 홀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며 얼마나 큰 복을 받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직분을 지키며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 은사를 충실하게 행하는 자에게 반드시 합당한 상급과 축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부르신 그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과 물질과 시간과 몸을 사명의 자리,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 주님께 올려드릴 때, 충성되이 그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합당한 은혜를 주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각자 그 부르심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 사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에스겔 사십팔 장 말씀을 받습니다. 사독 제사장 가문이 하나님께 충실히 행함으로써 그들이 누렸던 복과 은혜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에 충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 남이 인정받지 못해도 빚도 없지, 그냥 그렇게 현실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충실히 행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에 맞도록 은혜와 상급을 허락해 주신다는 이 본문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타협하지 않고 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위에 온전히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늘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고 늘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공동체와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게 채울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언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셨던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충성되이 행하는 모든 주의 일꾼들의 삶 가운데 직장과 사업터와 또 환경과 또 우리 자녀들의 학업과 환경과 상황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